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는요. 1970년대 미국 사회의 큰 변화, 그리고 그 속에서 대중음악, 특히 싱어송라이터들이 어떻게 떠올랐는지 그 깊은 관계를 한번 파헤쳐보는 내용입니다.
네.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루이 암스트롱의 What a Wonderful World 있잖아요. 정말 한없이 밝은 노래인데 불과 몇 년 만에 어떻게 Simon & Garfunkel의 Bridge over Troubled Water 같은 좀 고뇌와 위로가 담긴 노래로 분위기가 확 바뀔 수 있었는지 오늘 그 이유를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네네. 네, 맞아요. 이 자료들을 보면 1960년대에는 뭔가 희망이 넘쳤잖아요.
네.
그게 어떻게 70년대 들어서 경제적인 어려움, 또 사회적인 어떤 파멸감 같은 걸로 바뀌었는지, 그리고 그 큰 변화가 결국 개인의 목소리, 그러니까 혼자 노래 쓰고 부르는 그 싱어송라이터 시대를 어떻게 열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60년대가 뭔가 거대한 꿈을 쫓아갔다면 70년대는 그 꿈이 좀 깨지고 개인적인 고통을 마주해야 했던 시기다. 뭐 이런 거군요.
그렇죠. 딱 그런 거죠.
저희 앞에 지금 당시 경제 지표도 있고요. 또 주요 사회 사건 기록들, 그리고 시대를 대표하는 노래 가사 분석 자료들이 좀 있습니다.
네.
이걸 통해서 60년대의 그 우리 중심적인 생각, 이게 어떻게 70년대에는 나 중심의 그 Me Decade라고 하죠.
네, Me Decade.
그걸로 바뀌었는지, 그리고 그 시대 음악이 사람들 마음을 어떻게 비추고 또 위로해줬는지 그 과정을 좀 명확하게 이해해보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럼 이 Me Decade가 어떻게 자신만의 사운드 트랙을 갖게 됐는지 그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60년대 중반 미국 상황부터 좀 보죠. 자료를 보니까 뭐 지미 카터나 로널드 레이건 같은 나중 대통령들이 막 그리워할 정도로 경제적으로는 정말 풍요로웠다고 해요.
아, 그 정도였나요?
네, 분기별 GDP 성장률이 5%에서 8%에 달했고요. 1968년 실업률은 3.4%. 이건 뭐 거의 완전 고용 상태였죠.
와, 대단했네요, 정말.
겉으로 보기엔 진짜 황금기처럼 보여요. 물론 뭐 베트남 전쟁이나 인권 문제 같은 내부 갈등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지표만 보면 엄청난 호황이었던 거죠.
네, 바로 이런 분위기 속에서 그 유명한 루이 암스트롱의 What a Wonderful World가 나온 겁니다. 1967년에요.
아, 네.
푸른 나무, 빨간 장미, 파란 하늘, 가사만 들어도 뭔가 순수하고 지금 이 현실이 너무 만족스럽고 축복받았다. 이런 낙관적인 느낌이 확 오잖아요.
그렇죠.
자료를 보면 이 노래를 만들 때 당시 막 반전 시위도 있고 사회가 좀 시끄러웠는데 아니, 이렇게 좋은 세상인데 왜들 그렇게 시끄럽게 구나 하는 시선이 좀 담겨 있었다고 해요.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뭔가 표면적인 번영, 낙관주의 이런 걸 딱 대변하는 노래처럼 들리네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반전이 있어요. 이 노래가 영국에서는 1등하고 엄청 성공했는데 정작 미국에서는 당시 암스트롱 소속 음반사 사장이 이 노래를 별로 안 좋아했대요.
아, 정말요?
그래서 홍보를 거의 안 해줘서 실패했다는 거예요. 아니, 겉보기엔 이렇게 좋은 시대인데 왜 이렇게 긍정적인 노래가 자기 나라에선 외면당했을까요?
그게 좀 이상하죠.
이게 혹시 겉으로 보이는 번영 이면에 이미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뭔가 정치적, 인종적 갈등이나 사회에 대한 불만 같은 게 꽤 깊었다는 증거 아닐까요?
맞아요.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암스트롱은 이 노래뿐만 아니라 그 특유의 대중 친화적인 무대 매너 있잖아요. 좀 익살스럽기도 하고.
네, 있죠.
그것 때문에 젊은 세대, 특히 일부 흑인 커뮤니티로부터는 비판도 받았어요. 심지어 엉클 톰이라는 비난까지 들었다고 하니까요.
아, 엉클 톰. 그게 백인한테 좀 순응하는 흑인을 낮춰 부르는 말이죠?
네, 맞아요. 당시에는 굉장히 경멸적인 표현이었죠. 왜냐하면 그 당시 젊고 또 교육받은 지식인들, 특히 재즈 쪽에서는 비밥 재즈가 유행했거든요.
아, 비밥.
네, 그 비밥 재즈는 굉장히 지적이고 저항적이고 좀 쿨한 그런 태도를 중시했어요. 복잡한 화성이랑 즉흥 연주 같은 걸로 주류 문화에 좀 비판적인 시선도 담고 있었고요.
네네.
근데 암스트롱은 백인 관객들 앞에서 막 과장되게 웃고 뭐랄까 광대짓처럼 보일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 마일스 데이비스 같은 뮤지션들은 그걸 되게 비판했어요.
아, 그랬군요.
네, 일부 평론가들은 뭐 암스트롱 후기 음악이 너무 상업주의에 물들었다, 이렇게 혹평하기도 했고요. 이게 단순히 음악 취향 차이만은 아니었던 거죠. 그 민권운동이 한창이던 시기에 흑인 예술가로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집단의 어떤 투쟁에 함께해야 하나, 아니면 개인의 성공을 추구해야 하나, 이런 문제에 대한 세대 간 또 이념 간의 갈등이 아주 첨예했던 거예요. 60년대 미국 사회가 얼마나 복잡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이죠.
아, 그렇군요. 영원할 것 같던 그 60년대의 좋았던 시절도 결국 70년대로 접어들면서 확 꺾이기 시작하는군요.
네, 급격하게요.
자료를 보니까 그 막대한 베트남 전쟁 비용, 또 늘어난 재정 적자 때문에 달러 가치가 크게 떨어졌다고 하네요. 69년에서 70년, 딱 1년 사이에 6%나 떨어졌대요.
와, 꽤 많이 떨어졌네요.
그리고 실업률도 문제였어요. 69년에는 3.5%로 아주 낮았는데 불과 2년 만인 71년에는 6.0%까지 치솟았다는 거죠.
6%면 체감 실업률은 훨씬 높았댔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60년대 노래에서는 잘 찾아보기 힘들었던 뭐 고통, 시련, 힘든 시절 이런 단어들이 슬슬 음악 가사에 나오기 시작하는 배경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정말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터지죠. 1971년 8월 15일.
닉슨 대통령이 이른바 닉슨 쇼크를 발표합니다.
아, 닉슨 쇼크. 들어봤어요.
네. 이게 뭐냐면 미국이 더 이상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다. 즉, 달러의 금태환을 정지하겠다고 선언한 거예요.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이게 엄청난 사건이었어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세계 경제 질서를 떠받치던 게 브레턴 우즈 체제라는 거거든요.
네.
달러를 중심으로 해서 각국 통화 가치를 고정시킨 시스템인데 이걸 미국 스스로 끝내버린 거죠. 사실상 전후 국제 경제 질서의 종말을 고한 거예요.
와, 대단한 결정이었네요.
그렇죠. 동시에 뭐 90일 동안 임금이랑 물가를 동결시키고 수입품에는 10% 추가 관세를 매기는 이런 강력한 조치들도 같이 내놨어요. 이 모든 게 결국 뭐냐면 국제적인 약속이나 뭐 연대 이런 것보다는 당장 우리 미국 경제부터 살리겠다. 우리부터 살고 보자는 식의 어떻게 보면 국가적인 생존주의 선언 같은 거였죠.
아, 국가적 이기주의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이런 태도가 나중에 개인들 삶에서도 뭐 집단보다는 나를 먼저 생각하는 그 Me Decade적인 가치관이 퍼지는 거랑 또 맥이 닿아 있는 거죠.
그렇군요. 경제 위기뿐만 아니라 사회 분위기 자체도 엄청 싸늘하게 식어갔군요.
맞아요. 60년대 후반에 사랑과 평화 외치던 히피 운동 있잖아요.
네.
이것도 1968년에 보수적인 닉슨이 대통령 되면서 점점 힘을 잃어갔어요. 그들이 꿈꿨던 이상이 현실 앞에서 얼마나 좀 무력한가 이런 회의감도 퍼졌고요.
아, 우드스톡 페스티벌 같은 건 그럼?
그 1969년 우드스톡, 보통 60년대 청년 문화의 정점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떻게 보면 그 화려했던 이상주의의 마지막 불꽃이자 동시에 몰락의 시작점이었다고 해석하기도 해요.
그렇군요. 마지막 불꽃.
그리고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1970년 5월에 일어납니다. 오하이오주에 있는 켄트 주립대학교에서요.
네.
베트남 전쟁 반대 시위를 하던 비무장 학생 4명이 주 방위군 총에 맞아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해요.
아, 4명이나요. 총격으로.
네. 이게 켄트 주립대 총격 사건인데 당시 젊은 이들한테는 정말 엄청난 충격과 환멸을 안겨줬죠.
그럴 수밖에 없었겠네요.
네, 자료를 보면 이 사건이 젊은 세대가 거리에서 막 집단적으로 저항하고 시위하는 것에서 좀 물러나서 더 안전한 개인의 삶, 그러니까 집이나 캠퍼스 안으로 관심을 돌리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고 분석해요.
아, 국가 권력의 폭력성, 그리고 이상주의의 실패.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경험한 거네요.
그렇죠. 이중의 좌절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거대한 사회 변화에 대한 기대를 좀 접고 개인의 안전이나 내면 세계로 후퇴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기에 이혼율이 막 급증하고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에 대해서도 회의감이 퍼졌다고 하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런 개인적인 고립, 또 내면으로의 회귀 경향을 보여주는 사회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와, 1970년이라는 해가 정말 여러 의미로 상징적인 해였네요.
네, 맞아요.
바로 그 해에 팝음악 역사를 바꿨다고 하는 비틀스가 공식 해체를 선언했고 또 포크 음악의 전설적인 듀오 Simon & Garfunkel도 각자의 길을 가기로 했잖아요.
그렇죠.
마치 70년대 딱 들어서면서 60년대를 상징하던 거대한 어떤 집단적인 에너지? 그 우상들이 동시에 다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정말 그렇죠. 그리고 비틀스 해체 직후인 1970년에 John Lennon이 첫 솔로 앨범을 내는데 거기에 God이라는 곡이 있어요.
아, 네.
거기서 아주 도발적인 선언을 하죠. 가사가 난 지저스를 믿지 않아, 난 비틀스를 믿지 않아, 난 엘비스를 믿지 않아. 난 나를 믿어, 요코와 나를 이렇게 나가거든요.
와, 굉장히 파격적이네요.
네, 기존의 모든 종교, 정치, 문화적인 우상들을 다 거부하고 오직 자기 자신이랑 자기 연인만 믿겠다 이렇게 노래하는 거예요. 특히 곡 마지막에 The dream is over, 꿈은 끝났어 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이게 마치 60년대 히피들이 꿈꿨던 그 집단적인 유토피아에 대한 공식적인 사망 선고처럼 들렸어요.
아, 꿈은 끝났다.
네, 이제 외부의 어떤 구원자나 거대한 집단에 기댈 수 없다. 의지할 건 오직 상처받기 쉬운 나 자신뿐이다. 이런 인식이 음악으로 아주 강하게 표현된 거죠.
그렇군요. 이렇게 경제도 불안하고 사회적으로도 뭔가 환멸감이 깊어지니까 미국 사회가 점점 우리보다는 나의 문제에 집중하게 된 거네요.
네, 맞아요.
그 작가 톰 울프가 70년대를 Me Decade라고 이름 붙인 게 바로 이런 분위기 때문이었군요.
그렇죠. 집단적인 이상보다는 개인의 행복, 뭐 자아실현, 심리적인 안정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시기였어요.
음악에서도 그런 변화가 느껴졌겠네요.
네, 확실히요. 60년대 좀 시끄럽고 외향적인 로큰롤 사운드보다는 개인의 어떤 내밀한 감정이나 성찰을 좀 차분하게 이야기하는 약간은 낮은 음조의 음악들이 사람들 마음을 파고들기 시작했어요.
어, 낮은 음조의 음악.
네, 바로 이때 Carole King, 제임스 테일러, 조니 미첼, 돈 맥클레인, 칼리 사이먼 같은 싱어송라이터들이 전면에 등장하는 거죠.
네.
이 사람들은 주로 웨스트 할리우드에 있는 트루바두르 같은 작은 클럽들 중심으로 활동하면서 자기들 음악 세계를 만들었고요.
네.
이들 음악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바로 고백적 작곡, confessional songwriting이에요.
고백적 작곡이요?
네, 자신의 경험, 감정, 상처, 뭐 인간관계 이런 것들을 아주 솔직하고 개인적인 시선으로 노래하는 방식이죠.
아,
근데 이게 또 흥미로운 게 당시 사회운동의 흐름 변화하고 딱 맞아 떨어졌다는 거예요.
사회운동이요? 어떻게 연결되죠?
예전에는 거대 담론 중심의 집단 시위가 주였다면 70년대에는 점차 개인의 경험, 개인이 겪는 억압에 주목하는 방향으로 바뀌었거든요. 예를 들어 페미니즘 구호 중에 개인의 정치가 곧 정치적인 것, Personal is political이라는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아, 네네.
이런 개인의 정치, personal politics로 무게중심이 이동하던 시기였어요. 음악도 마찬가지로 사회 변혁의 도구라기보다는 고독하고 불안한 개인들의 내면을 치유하고 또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중요한 매개체가 된 거죠.
와, 음악이랑 사회운동의 흐름이 그렇게 같이 갔군요. 신기하네요.
네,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죠.
그럼 이 시대를 대표하는 곡들을 통해서 당시 사람들이 느꼈을 감정이나 위로의 메시지를 좀 더 직접 느껴볼까요?
네, 좋아요.
먼저 Simon & Garfunkel의 마지막 스튜디오 앨범 타이틀곡이죠. Bridge over Troubled Water, 1970년 곡입니다.
네.
아까 이야기했던 경제 침체, 정치 불안 이런 게 현실로 다가오던 바로 그 시점에 나온 곡이잖아요.
그쵸.
가사가 당신이 지치고 작아지고 눈물이 날 때 내가 험한 세상 다리가 되어주리. 정말 직접적이고 강력한 위로의 메시지 같아요.
네, 맞아요. 당시 평론가들이 이 노래를 지쳐버린 60년대 포크 팬들을 위한 세속적인 찬송가라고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세속적인 찬송가. 와닿네요. 왜 그렇게까지 당시 사람들 마음을 울렸을까요?
그만큼 시대가 위로를 간절히 원했기 때문이겠죠. 60년대에 그 뜨거웠던 이상과 에너지가 다 타버리고 현실의 벽 앞에서 좌절감을 느끼던 사람들한테는 이 노래가 정말 구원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그 상징성이 얼마나 컸으면 1972년에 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조지 맥거번의 캠페인 송으로도 쓰였겠어요.
선거 캠페인송으로요?
네, 뭐 결과적으로는 맥거번 후보가 닉슨한테 크게 지긴 했지만 이 곡이 선거 구호로 쓰였다는 사실 자체가 당시 대중들이 느꼈던 고통 그리고 위로에 대한 갈망을 이 노래가 얼마나 잘 보여줬는지를 말해주는 거죠.
네. 60년대에 그 무너진 꿈 위에 놓인 다리? 딱 그런 의미였겠네요.
그렇죠.
다음 곡은 Carole King의 명반이죠. Tapestry 1971 앨범에 실린 You've Got a Friend입니다.
아, 이 노래 정말 좋죠.
네, 이 곡도 그 Me Decade의 좀 황량한 분위기 속에서 피어난 따뜻한 위로의 상징처럼 느껴지는데요. 재밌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Carole King의 절친한 동료 제임스 테일러 아시죠?
네, 알죠.
그 제임스 테일러가 자기 히트곡 Fire and Rain에서 친구 하나 찾을 수 없던 외로운 시절을 보았지 이렇게 노래했는데 그거에 대한 답가로 Carole King이 이 곡을 썼다는 이야기가 있대요.
아, 그런 이야기가 있죠. 물론 뭐 Carole King 본인은 그냥 순수한 영감이었다고 말했지만요.
아, 그래요? 웃음.
재밌는 건 제임스 테일러도 이 곡을 리메이크해서 빌보드 싱글 차트 1위에 올려놨다는 거예요.
두 사람 우정의 상징 같은 곡이기도 하죠.
와, 멋지네요. 가사를 보면 삶이 당신을 힘들게 하고 고통스러울 때, 그 어떤 것도 제대로 되지 않을 때 눈을 감고 나를 생각해요. 그럼 내가 달려갈게요. 이런 내용이잖아요.
네.
이게 어떻게 보면 거대한 이념이나 집단적인 구호가 실패한 시대에 개인이 느낄 수밖에 없는 그 깊은 고립감, 무력감, 이걸 보여주는 것 같고 그 해답으로 제시하는 게 무슨 거창한 사회개혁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바로 곁에 있는 친구의 존재, 따뜻한 관심과 지지, 이런 아주 작고 개인적인 유대잖아요.
맞아요. 정확해요. 거대한 구원이 아니라 그냥 바로 옆 사람 어깨에 기댈 수 있는 작은 위로, 그게 절실했던 시대의 목소리인 거죠.
네. 그 다음은 돈 맥클레인의 American Pie 1971, 이 곡도 빼놓을 수 없죠.
아, 네. 대곡이죠.
네, 8분이 넘는 긴 곡인데 60년대의 꿈과 낭만이 사라지고 70년대의 혼란스러운 현실을 맞게 된 한 세대의 복잡한 마음을 담은 뭐랄까 세대적 서사시 또는 찬가 이렇게 불리더라고요.
네, 맞아요.
1959년에 로큰롤 스타 버디 홀리랑 리치 밸런스, 빅 바퍼가 비행기 사고로 같이 사망한 그 비극적인 사건, 음악이 죽은 날이라고 하죠.
네, The Day the Music Died.
그걸 시작점으로 해서 50년대에 순수했던 시절이 60년대의 격동기를 거쳐서 어떻게 70년대 초반의 암울한 현실, 아까 말한 1971년 실업률 6.0% 이런 경제적 고통까지 포함해서요. 에 이르게 됐는지를 수많은 상징과 은유로 그리고 있죠.
네. 이 곡은 정말 해석이 분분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건 세상이 지금처럼 분열되기 이전 시절에 대한 그리움 같은 거라고 해요.
아, 그리움.
특히 당시 미국의 전통적인 제조업 중심지였던 중서부 지역, 나중에 러스트벨트라고 불리게 되는 곳들이죠. 거기 공장들이 문을 닫기 시작하면서 퍼져나가던 경제적인 불안감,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이런 걸 공유하던 사람들한테 깊은 공감을 얻었다고 해요.
네.
잃어버린 과거에 대한 향수랑 암울한 현재, 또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탄식이 뒤섞인 정말 한 시대의 복잡한 감정을 딱 응축한 노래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시기적으로는 조금 앞서 나왔지만 싱어송라이터 운동의 어떤 미학적인 방향을 예고한 곡으로 조니 미첼이 쓰고 주디 콜린스가 1968년에 불러서 크게 히트한 Both Sides Now. 이 곡도 자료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네요.
아, 네. Both Sides Now. 명곡이죠.
네.
이 곡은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간극을 아주 섬세하게 포착하고 있어요. 가사를 보면 처음에는 구름을 막 천사의 머리카락 같다, 아이스크림 성 같다, 동화 속 풍경 같다, 이렇게 아름답고 이상적으로 묘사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곧바로 구름은 태양을 가리고 모두에게 비와 눈을 내리는 존재, 즉 삶의 어려움이나 고통을 상징하는 현실적인 모습으로 다시 그려져요.
아, 양면성이네요.
네.
그래서 결국 화자는 이제 나는 구름의 양면을 보았다. I've looked at clouds from both sides now. 고 노래하면서 삶이나 사랑, 세상에 대한 어떤 환상에서 벗어나서 그 양면성을 받아들이게 되는 성숙한 깨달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60년대 이상주의가 무너진 게 꼭 냉소나 절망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고통과 환멸을 통해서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내면적인 성찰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중요한 지점 같아요.
그렇군요. 싱어송라이터들이 앞으로 탐구하게 될 그 내면의 풍경을 미리 보여준 셈이네요.
그렇죠. 예고편 같은 곡이라고 할까요?
자, 오늘 이렇게 쭉 자료들을 살펴봤는데요. 정리해보면 1960년대 미국 사회를 지배했던 어떤 집단적인 낙관주의, 거대한 꿈, 이런 것들이 70년대 들어서면서 닉슨 쇼크 같은 경제적 충격, 또 켄트 주립대 사건 같은 사회적 비극이라는 차가운 현실에 부딪히면서 힘을 잃고 결국 개인의 내면으로 시선을 돌리게 되는 그 과정이 아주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그 지점이죠. 비틀스 같은 거대한 문화적 상징이 해체된 건 그 시작이었고, John Lennon이 꿈은 끝났다고 선언한 것처럼 사람들은 이제 외부의 거대한 이상보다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빈자리를 Carole King, 제임스 테일러, 조니 미첼, 돈 맥클레인 같은 싱어송라이터들이 채운 거고요. 이 사람들은 개인의 고독, 상처, 불안 같은 그런 취약한 부분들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고백적 작곡을 통해서 시대의 아픔을 같이 나누고 동시에 또 따뜻한 위로의 미학을 보여줬죠.
위로의 미학.
네, 이들의 음악은 더 이상 사회혁명을 외치는 구호가 아니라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개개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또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언덕이 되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겁니다.
네, 정말 그렇네요. 이 노래들은 그 격동의 시대를 지나면서 거대한 꿈에서는 깨어났지만 각자 마주해야 했던 그 고단한 현실 앞에서 혼자가 아니라고 곁을 지켜준 소중한 동반자였을 것 같아요.
그렇죠.
혹시 청취자 여러분 중에도 인생에서 힘든 시기를 넘길 때 특별한 의미가 되어주었던 노래나 지친 마음을 잠시 기댈 수 있게 해줬던 그런 음악이 있지 않으신가요? 한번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970년대가 위기와 환멸 속에서 개인의 내면으로 향하는 길을 찾으려고 했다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떨까요? 팬데믹도 겪었고 경제 불안이나 사회적 분열 같은 또 다른 혼란과 변화를 겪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 이 시대의 음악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우리의 시선은 여전히 외부의 문제들과 씨름하면서 변화를 요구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다시 한번 각자의 깊은 내면으로 침잠해서 성찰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걸까요? 혹은 우리가 아직 생각하지 못한 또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